우리들은 왜 그림에서 박스를 미리 쳐둔 주식시장의 고점 근처에서 팔지를 못하고 동그라미 쳐둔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지 못할까요? 오히려 반대로 고점 부근에서 사람들은 가장 많이 매수를 하고요. 저점 근처에서 가장 많이 매도를 합니다. 이런 이유가 대체 무엇인지 시간을 되짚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몇 년만 지나도 기억이 가물가물하죠. <laughs> 그래서 아픈 기억이긴 하지만 가장 가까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코스피가 사상 최고점을 찍고 그때부터 이렇게 떨어져 내리기 시작했잖아요. 그 고점 부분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고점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뉴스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삼천삼백에서 삼천칠백을 간다. 그리고 각 증권사별 예상 전망치를 보면 대부분이 다 삼천오백 포인트까지는 오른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죠. 자, 그러나 결과는 어땠죠? 네, 하반기부터 주식시장이 뚝 떨어지기 시작해서 코스피가 나중에는 이천백 포인트까지 찍었습니다. 자, 대체 왜 <laughs> 전부 다 다 틀린 걸까요? 이유는 증권사 리서치팀 애널리스트 분들이 뭐 바보라서 이렇게 하나같이 다 엉뚱한 이런 전망을 내리는 게 아니라 항상 주식시장이 고점에 있는 이런 부분에서는 앞으로 경기와 기업 실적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실제로 그림처럼 우리나라 경기와 기업의 실적을 결정하는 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수출이거든요. 수출을 중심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 보니까 수출이 잘 될 때 기업들의 이익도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역시나 계속 수출이 증가를 하고 이천이십이 년 초에 고점 찍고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출 지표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한국의 경기와 기업 실적은 개선될 것이다. 이런 예측은 일단 맞은 겁니다. 자, 그러나 하반기부터 주식시장이 이렇게 떨어져 내린 이 원인은 다른 데 있었죠. 바로 미중 무역 갈등이 격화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미국과 중국의 무역이 거의 중단될 것 같은 이런 위기 상황이 연출되기 시작한 겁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앞으로 무역 갈등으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이 감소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했고, 중국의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도 나빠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한 수 앞선 예측을 한 거죠. 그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기업 실적은 계속 좋아졌지만 한국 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은 계속 빠져나갔어요. 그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외국인의 코스피 보유 비중을 나타낸 지표인데 삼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쭉 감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계속 빠져나가면서 코스피도 장기적으로 계속 흘러내렸죠. 되돌아보니까 어떤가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증시의 고점 근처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이 매수하고, 반대로 저점 근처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이 매도하는 건 일단 주식시장이 고점일 때 다음 분기 또는 다음 반기에 앞으로 경기가 개선되고 기업의 실적이 개선될 거다, 이렇게 확률 높은 예측을 보고 정직하게 개인들이 투자를 했기 때문이고, 또 바닥에서는 앞으로 다음 분기 또는 반기에 경기가 나빠지고 기업의 실적도 더 악화될 수 있다, 이런 확률 높은 예측을 보고 개인들이 정직하게 투자를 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시간이 지나보면 그 예측이 맞는 경우도 많지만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글로벌 투자자들은 그보다 한 수 더 앞을 보고 더 미래를 보고 대응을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빠져나가고 먼저 매수를 하는 반면, 개인들은 반대로 고점에 매수를 하고 저점에 매도를 하게 됐던 겁니다. 결국 주식시장은 장기나 체스와 같죠. 누가 더 한 수 앞을 보느냐의 싸움인데 개인들은 통찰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주식시장에서 이기기 힘든 싸움인 거죠. 자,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중장기적인 상식에서는 승산이 있습니다. 그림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미국 소비자들의 대출 연체율 차트예요. 연체율이 올라간다는 소리는 대출 이자나 원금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증가를 한다는 소리고요. 자, 그런 연체율 상승의 마지막에는 항상 어떤 사건이 터지고 경기가 침체되거나 주식시장이 폭락하는 이런 큰 하락이 따라왔죠. 좌측부터 보면 천구백구십일 년에 저축대부조합 파산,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에 아시아금융위기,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죠. 그리고 이천 년 아이티 버블, 이천팔 년 리먼브러더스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까지 모두 다 연체율이 전년 대비로 급격히 증가하던 와중에 돈을 갚지 못해서 디폴트가 많이 생기고 이것이 경제에 큰 충격을 주고 와르르 무너져 내리게 됐던 사건들입니다. 최근까지도 계속 연체율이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 자료는 이천이십삼 년 작년 삼 분기까지 업데이트된 자료고요. 곧 사 분기까지 업데이트된 자료가 나오면 연체율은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상업용 부동산에서 문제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 차트는 상업용 건물과 다주택자의 미상환된 부채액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만기가 도래하지 않거나 이제 만기 전에 이게 부채가 얼만큼이냐를 나타내는 건데 총 부채로 보셔도 되죠. 부채가 최근까지 줄어든 게 아니라 오히려 부채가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팔아서 갚지 못하고 오히려 부채를 더 많이 땡겨서 썼다는 건데요. 특히 이렇게 부채가 더 증가하는 와중에 최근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은 큰 하락을 맞고 있습니다. 재택근무의 확산 그리고 고금리 여파로 공실률이 증가하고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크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림은 미국 삼십 년 부동산 담보대출금리입니다. 고점 찍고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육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높아요. 상업용 건물은 변동금리 대출을 받죠. 건물을 임대해주는 임대인이든 빌려 쓰는 임차인이든 여전히 부동산 담보대출 금리가 높아서 이걸 감당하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건물을 소유한 임대인 또한 어쨌든 대출을 받아서 이 건물에 투자를 한 거고, 거기에 들어서는 임차인도 대출을 받아서 거기 임대를 받아야 되는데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쉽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특히 코로나 이후 기업들은 이제 자택근무와 사무실 근무를 혼합하는 방식이죠. 하이브리드 근무 형태를 선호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무실의 임대 면적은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만기가 도래하는 상업용 부동산의 대출이 많습니다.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지 못하면 경매에 넘어가거나 헐값에 판매가 되거든요. 그러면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이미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하락을 했다고 하는데 거기서 추가로 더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런 추세가 앞으로 나올 거고, 현재 사무실의 공실률은 십칠 퍼센트가량 된다고 합니다. 공실률이 이렇게 높으니까 당연히 원리금을 내기 어렵죠. 임대료를 받아서 대출 이자를 갚아야 되는데 그것 또한 어렵고, 상업용 부동산 건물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걸, 이걸 팔아서 갚지도 못하는 겁니다. 대출 만기가 도래할수록 이게 경제에 큰 문제로 작용을 할 텐데, 현재 미국 상업용 부동산과 다주택자들에게 가장 많은 대출을 해준 곳은 은행과 저축대부조합입니다. 자, 그래서 뉴스처럼 파산 위험이 커진 미국 중소은행 최대 삼백 개 정도가 된다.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이 앞으로 계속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이것이 경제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다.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항상 대출한 원금과 이자를 갚지 못하는 이런 연체율이 증가한 끝에는 항상 문제가 생겨왔습니다. 디폴트가 발생하고 경제에 큰 충격이 발생을 했고요. 주식시장이 반토막으로 떨어지고 경기 침체가 오고 이런 사건들이 역사적으로 반복이 됐죠. 이것이 바로 상식인데요. 개인들은 정확히 사건이 언제 터질지 맞출 수 있나요? 맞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체율이 점점 증가를 하면 상식적인 위험이 증가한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리스크 관리를 해두는 게 맞겠죠. 그리고 반대로 어떤 특정한 사건이 터지고 나서 연체율이 점점 줄어드는 이런 구간들은 주식시장이 대세 상승하는 그 초입에 아주 좋은 저점입니다. 그런 시기가 되면 또 앞으로 경제가 더 나빠질 수 있고 주식시장이 영원히 못 올라갈 것 같은 이런 비관론이 득세를 하지만 역사적으로 결국 모든 사건은 해결되고 경제가 성장하는 방향으로 갔다는 이 사실을 믿고 그럴 때 적극적으로 개인들이 투자를 하면 이 글로벌 투자 자금과 이 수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같은 수를 보고 움직이는 것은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개인들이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중장기 투자자는 그림의 붉은색에 실물 경제를 선행하는 경기 선행 지표를 보고 선행 지표가 바닥을 찍고 상승 국면에 있을 때 주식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투자하고, 선행 지표가 둔화되거나 이게 상승의 기울기가 점점 완만해질 때는 리스크를 관리하고 현금, 채권 등의 비중을 늘려서 향후 폭락을 맞이할 때 저점에서 쓸어 담을 그 총알을 마련해 놓는 투자자입니다. 분명 지금 실물 경제 지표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위험하게 흘러가는 것이 판단이 돼요. 하지만 주식시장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중장기 투자자는 처음 세워둔 원칙을 버리고 이제라도 주식을 매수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원칙을 계속 지켜가는 게 맞을까요? 네, 당연히 원칙을 계속 지켜야 향후에 만약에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을 때 저점에 쓸어 담고 또 다음 사이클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실물 경기의 선행 지표가 회복하고 상승할 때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둔화될 때 그리고 하락할 때는 때를 기다린다. 여러분도 각자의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게 바로 주식시장인데 그 원칙이 유일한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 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시죠. 제가 말로만 감사합니다 때우지 않고 한 달 동안 소통을 제대로 합니다. 교육 같은 이런 소통을 진행하는데 여기서는 거시경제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그 업황과 함께 움직이는 종목, 기업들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공개된 방송에서는 좀 민감하게 하기 힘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누르시면 영상 하단에 설명란 있습니다. 여기서 꼭 읽어보시고 아, 내가 해당된다 하시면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맨 마지막에는 우리 채널에서는 그동안 어떤 얘기를 했고 어, 현재 어떤 의견을 드리고 있다, 이게 중장기 투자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보신 분들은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증거 영상도 계속 올려드리는데 귀찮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엔비디아의 차트가 바로 우리 흑역사를 그대로 증명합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천십구 년 말에 육십 퍼센트 채권을 가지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했다가 엄청나게 욕을 먹었어요. 비아냥을 거의 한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터지기 직전까지 들었습니다. 네, 그랬는데 네, 다행히 현금 갖고 있다가 저점 매수 이제 해야 된다, 우리 현금 갖고 있으니까 이 얘기했다가 불낸집에 부채질하냐 이러면서 어마어마하게 쌍욕을 먹었어요. <laughs> 아니 그러면 이게 맞춘 거잖아요. 그럼 이제 경제 채널에서 뭐 와 이러면서 성지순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구독자가 늘어야 되잖아요. 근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 조회수도 안 늘고 구독자도 안 늘어. 맞췄는데. 그런데 왜 구독자가 늘었냐? 이때 국뽕 영상 같은 거. 그때 우리 기업들한테 전화 돌려가지고 일본에서 이제 수출 규제하기로 했던 품목들 있죠. 그런 거 만들 수 있냐? 그거 만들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방송했다가 국뽕 영상이 터져서 국뽕 채널로 떡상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잠깐 국뽕으로 갈까 하다가 아, 도저히 못하겠다. 음, 경제 채널 본연의 임무로 돌아오자 해서 이렇게 그때 이제 구독자가 늘은 거지 이게 저점 매수를 맞춰서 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이천이십 년 이제 하반기 들어가면서 예, 한 유월, 칠월, 팔월 넘어가면서 엔비디아, 나이키, 에이에스엠엘, 빅테크주들이 아주 자주 언급됐습니다. 저도 이제 샀다고 이때 얘기를 하는 바람에 졸지에 추천주가 돼버렸어요. <laughs> 원래 이런 채널에서 추천주 이런 건 안 하는데 어쨌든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존버 invest 했던 기간이죠. 그래서 우리 채널 보면은 이제 어디 뜸하게 가 있다가 어디 이제 처물려 가지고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우리 채널에 와서 아, 에이, 존버 하라는 거 얘기 듣고 위안을 삼고 가던 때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한 사, 오월 요때까지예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그때 이제 전향을 하죠. 존버가 아니다. 근데 이때 삼월부터 사, 오월 뭐 요때까지 계속 기술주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요 정도면은 뭐 많이 먹었지 않냐 이렇게 매도 의견을 냈다가 얘기도 안 하고 매도로 전환했다. 존버에서 매도로 갑자기 금세 손바닥 뒤집듯 바뀌었다 하면서 엄청나게 욕을 먹었어요. 변절자 이렇게. 그래서 그때 댓글창이 다 낀 거예요. 예, 욕을 너무 먹으니까. 자, 그렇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제가 분할 매도를 하는 바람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에 급락을 했어요. 기술주들이. 그래서 못 팔고 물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내내 영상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쯤에 초쯤에 아마 뭐 기준금리 인상 중단 얘기 나오고 뭐 그러면서 반등이 있을 것이다. 그때 팔자. <laughs> 네, 그때 팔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잘 가지고 있자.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그런 얘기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이제 경제 지표들이 하나 둘씩 경기 둔화 침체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어쨌든 우린 팔아야 되니까. 네. 이천이십삼 년에 갑자기 반등을 주죠. 그때 이제 제가 계속 금리 인상 중단, 예, 요런 기대감이 커진다, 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때 <laughs> 상반기에 이제 분할 매도를 다 마쳤어요. 근데 지금 엔비디아가 이렇게 많이 갔습니다. 제가 뭐 거의 한 이백 달러 후반에서 삼백 달러 가까이 떼서, 예, 거기서 거의 다 매도를 했는데 지금 뭐 거의 오백 달러 가까이 갔어요. 아, 이거 보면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엔비디아를 지금 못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뭐 이제 백 달러 부근에서 사서 이제 거의 한 삼백 달러 가까이서 팔았으니까 이제 많이 먹긴 했는데 갖고 있었으면은 거의 한 다섯 배, 네, 튀기는데, 아, 이거 참 환장하겠죠. 그리고 지금 뭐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미쳐요, 사람. 왜 주식을 갖고 있다가 팔았는데 더 올라가면 환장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약간 이런 흑역사, 예, 이게 벌어지고 있다. 이게 지금 현재 의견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견이냐? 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부터 이천이십이 년 요 초중순, 예, 그때까지가 존버 인베스트였다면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둘씩 경기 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사실상 이제 예, 침체를 말하는 침체 인베스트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슬슬 다 정리를 하셔야 되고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거의 뭐 명확하게 말씀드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굳이 뭐 증거 영상도 남기고 하는데 귀찮으니까. 근데 여기서 저희가 핵심적인 부분이 뭐냐, 이런 매수, 매도, 이 투자 결정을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냐, 이게 중요해요. 우리 채널에서는 어떻게 한다? 경제지표 다수에서 경기 둔화 신호가 나오면 그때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언제부터 경제지표 다수에서 경기 둔화와 침체에 대한 이런 시그널이 나왔냐, 이천이십이 년 이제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경제지표들이 하나둘씩 경기 둔화에 대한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이천이십삼 년 되면서 이제 경기 둔화 신호들이 거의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확실하게. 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는 가지고 있던 걸 매도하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매도는 사실 테크닉이에요. 예, 오랫동안 주식시장을 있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건데, 요거 그림 이천이십이 년 내내 보여드렸던 거 아직도 쓰고 있어요. 그때 당시 이게 기준금리가 파란색인데 이게 거의 일 퍼센트도 안 올랐을 때 영상 보면 내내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항상 역사적으로 어떻다? 이게 파란색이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고 하락할 때, 네, 그때 한 번씩 주식시장에 랠리가 꼭 이렇게 오더라. 그때 이제 매도하자. 이, 이 그림을. 어쨌든 이건 뭐 테크닉이죠. 매도는 그냥 테크닉일 뿐이고, 중요한 건 우리는 어떻게 간다는 거죠? 원칙대로 간다는 거예요. 경제지표 다수에서 경기 둔화 및 침체에 대한 경고들이 켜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매도. 그리고 다시 언제 매수하냐? 다수 경제지표들에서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뭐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던 뭐 하고 있던 그냥 그때 매수를 하는 거죠.